여러분, 어, 검은깨의 효능이 있거든요. 검은깨의 효능. Black sesame. 어, 검은깨의 효능. 검은 거는 이제 머리를 검게 하잖아요. 근데 검은깨가 효능이 이렇게 좋은지 난 몰랐네. 검은 콩도 있고 있지만은 검은깨는 혈관을 청소한대요. 이걸 알았다면은 우리 남편한테 좀 먹여, 먹였을 걸. 근데 먹여도 말을 안 들어요, 잘. 불포화 지방산이 많대요. 그리고 레시틴 그런 게 있어서 콜레스테롤을 녹이고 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나쁜 콜레스테롤을 좋은 콜레스테롤로 바꾼대요. 손끝 그러니까 어 피가 잘 통해서 모세혈관, 손끝 발끝이 모세혈관 혈관이잖아요. 머리도 모세혈관, 그게 저린 게 없대요. 염증을 제거하고 어, 항암 효과가 있대요. Sesame oil이. 어, 그리고 볶아서 어, 빻, 빻으면 효능이 더 좋아진대요. 그래서 영어로 하자면은 영어로 하자면은 어, 검은 깨, 검은 깨, 검은 깨는 black sesame 어, is uh, good for health, 어, 어, reduce cholesterol, 어, and uh, 어, bad cholesterol change good cholesterol. 예, 레시틴 어, solve cholesterol. 예, 어, 어, good fat, 어, clean blood vessel, 어, 음, head blood vesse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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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다가 영어로 뭐지? 연결, 연결, 어, blood vessel, head blood vessel 쭉 연결하면은 어, 글로벌 지구 to around 어, help. 그래서 어, 그 모세혈관, 모세라는 말이 영어로 뭔지 모르겠네. 그 head blood vessel 어, 연결을 하다, connect all 어, 어, become 어, 어, equal 어, global to around help. 어, surprise, surprise. You choose good path. 음, good path is uh, plant, 어, plant, 어, and uh, 좋은 기름을 드세요. 예.